안녕하세요. 선생님입니다. 자, 직육면체의 성질을 알아볼까요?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면과 평행한 면을 찾아 색칠해 보세요. 평행하다는 것은 영원히 만나지 않는 걸 말하는 거지. 자, 얘랑 평행하려면 얘 반대편에 마주보는 여기 부분이죠. 그 다음 여기 부분에 마주보는 건 어느 부분이야? 평행하니까 반대편에 있는 요거죠. 그 다음 여기에서 평행한 건 어떻게 돼? 여기 있는 요거. 됐죠. 그래서 우리 공부했죠. 직육면체에서 평행한 거는 몇 쌍이 존재한다? 세 쌍이 존재한다. 그 다음 이렇게 서로 평행한 요런 두 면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? 우리 기억나? 뭐라고 부르자? 밑면이라 부르자. 됐지? 그러니까 밑에 있는 면은 밑에 있는 면이라 해서 밑면이 아니야. 기준이 되는 걸 밑면이란다 했어. 마찬가지로 얘하고 얘를 밑면이라 부르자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랑 얘랑을 밑면이라 부른다. 됐죠? 밑면은 기준이 되는 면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. 헷갈리면 안 돼요. 직육면체에서 서로 평행한 면은 모두 몇 쌍인가요? 라고 돼 있죠. 자, 뒤가 안 보이니까 좀 더 입체적인 요런 선을 선생님이 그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린다면 위에 있는 거랑 바닥에 있는 거 하나, 그 다음 옆에 있는 얘하고 옆에 있는 얘 하나. 됐죠? 음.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있는 거야? 저 옆에 있는 얘하고 여기 앞에 있는 얘, 이렇게 해서 세 쌍이 존재하게 된다. 어, 다음 삼 번 직육면체를 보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. 꼭지점 니은에서 만나는 면을 모두 쓰래요. 자, 여기 니은에서 모두 만나는 면이라고 돼 있네. 그럼 말 그대로 써주면 돼. 첫 번째 뭐야? 이렇게 니은, 비읍, 시옷, 디귿 얘 적어주면 되지. 면, 말 그대로 니은, 비읍, 시옷, 디귿 순서대로만 적어주면 되지. 두 번째 만나는 거 여기 있잖아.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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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치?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면, 니은에서 시작해서 니은, 디귿, 리을, 기역 이렇게. 그 다음 또 하나 어디 있어? 요 뒤에 있는 얘잖아. 얘 이렇게. 그치? 순서대로 적어주기만 하면 되잖아. 얘를 어떻게 읽어줘? 면, 니은, 비읍, 미음, 뭐 기역 이런 식으로. 순서는 상관이 없죠. 여러분 것도 여러분이 맞게만 순서대로 잘 쓰면 맞는 거예요. 꼭지점 니은에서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 표시해. 니은에서 만나는 면들의 삼각자를 대어보면 꼭지점 니은을 중심으로 모두 어떻게 만나? 직각으로 만나게 되죠. 맞아요. 좋아요. 다음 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직육면체에서 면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과 자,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과 평행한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해보세요. 그럼 평행한 모서리 어떻게 되는 거야? 자, 여기 있는 거죠. 이렇게. 됐죠. 자, 요 모서리들의 합을 구하래. 그러면 우리 알 수 있어. 직육면체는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? 직사각형. 모서리 길이 합이라 했으니까 잘 보세요. 자, 어떻게 돼요? 여기가 육 센티미터면 여기도 얼마야? 육 센티미터야. 여기도 몇 센티미터? 사 센티미터. 왜? 직사각형이니까. 그러면 이거 우리 어떻게 배웠어요? 육 더하기 사를 하고 이게 몇 개 있어? 두 개 있지. 그러니까 얘는 십 곱하기 이가 되니까 답은 얼마다? 이십 센티미터다. 요렇게. 직사각형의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이였지. 근데 공식 굳이 필요 없죠. 오 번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면과 수직인 면을 모두 찾으래요. 그리고 여기 면이 이미 써져 있네요. 음, 말 그대로 순서대로 쓰시면 되겠죠. 여기서부터 이렇게. 됐죠. 위에 뭐예요? 면, 니은, 그 다음 비읍, 그 다음 시옷, 그 다음 디귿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나 여기 옆에 있는 요거 쓸 거야. 그 다음은. 그치? 그러면 얘 어떻게 써요? 면, 디귿, 시옷, 이응, 그 다음 리을 이런 식으로. 됐죠? 그 다음 이제 헷갈리니까 나 여기 여기 할 거야. 여기 여기. 됐지? 그럼 뭐 어떻게 돼? 면, 니은, 비읍 순서대로 헷갈리면 안 돼. 미음, 그 다음 기역 이렇게. 그 다음 여기 하나 남았잖아요. 뒤에 여기. 그지? 수직인 거. 면, 기역, 그 다음 미음, 그 다음 이응, 그 다음 리을 이렇게. 자, 순서대로 적는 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자, 직육면체의 성질을 잘못 설명한 친구를 쓰고 바르게 고치래요. 슬기, 서로 평행한 면은 모두 세 쌍이야. 맞는 말이지, 그치? 음, 평행한 거, 즉 밑면이 세 쌍이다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. 연수, 한 모서리에서 만나는 두 면은 서로 수직이야. 맞죠? 이거 이걸 말하는 거야.
자, 여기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, 그지? 얘하고, 그쵸? 옆에 있는 예를 들면 얘하고 둘이 무슨 관계로 만나는 거야? 수직으로 만나잖아. 몇 도로 만나? 구십 도로 서로 만나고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맞는 말이죠. 지혜, 한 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면은 한 개야. 여기서 누가 틀렸어? 지혜가 틀렸네. 우리 알고 있지. 한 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면은 수직으로 만나는 면은 한 개가 아니라 몇 개다? 네 개야. 이렇게 이야기를 적어줘야 되죠. 맞아요. 다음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면은 모두 세 개야. 맞잖아. 아까 여기서 우리 한 꼭지점. 자, 예를 들면 뭐 음, 여기다 해볼까? 얘랑 만나는 면은 몇 개야? 바닥에 하나, 그지? 그 다음 여기 옆에 하나, 그 다음 여기 어디야? 앞에 하나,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면이 요 꼭지점에서 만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정답은 지혜다. 좋아요. 오늘의 암호는 어렸을 때 이 엄청난 피구를 하게 만들었던 피구왕 통키 불꽃슛이 피구왕.